대희네 학교 운동장의 둘레는 사백오십 미터입니다. 대희가 운동장을 하루에 일곱 바퀴 반씩 걷는다면 하루에 운동장을 몇 킬로미터씩 걷는 셈인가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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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먼저 어 일단 킬로미터로 단위를 통일해가지고
음, 음,
어 이거 사백오십 미터는 이거 영 점 사오를 하고
음, 음, 영 점 사오? 음,
그리고 일곱, 일곱 바 그리고 일곱 바퀴, 아, 일곱 바퀴 반, 반이라고 했으니까 칠 점 오로 해서 이제 소수점 무시해가지고 칠십오 곱하기 사십오를 하면
음, 먼저 써보자. 영 점 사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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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가지고 삼천삼백칠십오가 나오는데 이거 다 합쳐서 소수점 뒤에 있는 수가 세 개니까 여기 세 개 뒤에 소수점 찍어주고 그래서 답은 삼 점 삼칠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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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삼 점 삼칠오 좋았어요. 맞았습니다. 자, 육 번 문제는요.
어, 떨어진 높이의 영 점 팔만큼 다시 수직으로 튀어오르는 공이 있습니다.
음,
이 공을 오 미터 높이에서 떨어뜨렸을 때 두 번째로 뛰어오른 공의 높이는 몇 미터인가요?
음, 음,
어, 먼저
음,
일단
음,
이거를 다시 이 공이 튀어오르니까 이 다시 튀어오르니까 이제
음, 음, 음,
그 일단 먼저 오 곱하기 영 점 팔을 해서
음, 음, 음,
그 이제 곱하, 곱해서 오, 팔, 사십에다가 십분의 일 하면은 어, 사가 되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 또 튀어오른다고 했으니까 또 다시
음. 사가 되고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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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영 점 팔만큼 튀어가지고 이제 사 곱하기 영 점 팔을 다시 해가지고 사, 팔에 삼십이에다가 십분의 일 하면은 삼 점 이가 돼가지고 답은 삼 점 이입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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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오케이. 음, 좋았어요. 음.